그러면 또 다른 불순분자가 생겨납니다.
아, 그래도 너보단 멍청해서 나을 것 같은데.
그건 또 맞아.
Money has power. 성적인 관계, 번식적인 되게 자연적인 행동이잖아요. 그렇죠? 그것까지도 돈으로 살 수 있는 세계가 왔어요. 페어 트레이드가 돼요. 그래서 서로 합의하에 돈을 누군가는 지불하고 economic system이 허용되는 범위예요. 클럽에서 남자들이나 뭐 아재들이나 뭐 테이블 잡아서 아르망디 까고 젊은 여자를, 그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남자가 데이트 비용을 더 지불한다. That's sexy. Very plain and simple.
왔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이 두 분은 불순분자를 막겠다고 열심히 한 까닭으로 불순분자를 몰렸거든요.
네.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게 네.
이거는 아니야, 제 말 끝까지 들어보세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불순분자를 내가 심증이 간다라고 해서 유죄 추정의 원칙처럼,
그럼 다른 좋은 방안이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그렇다고 죽어보고 나서 생각하라는 건 말이 돼요?
네. 일단은 저희가 지금 있는 단서가 없어요. 근데
아니 근데 이렇게 생각해봐요.
네.
그러면 예전 게임에 돌아가다가 누가 하나가 죽었어요.
네.
그게 공정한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일단 한 명 죽어보고 잘 넘어가면 그게 공정한 거예요?
어, 공정하다는 건 이건 공정할 수가 없어요. 네. 근데 하지만 아, 지금 이게 공정하지가 않아요.
왜 공정할 수 없어요?
저 인정합니다.
네.
공정하지 않지만 이건 일단 모두가 얘기한 합당한 의심이라고 생각하고 여론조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저는 합당한 의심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모두라고 하지 마세요.
네.
나는 이분들 의심 안 해.
그러면 누구를 의심하세요?
저는 의심 안 해요. 그래서 말을 못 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솔직히
그렇게 하다가 내가 저격에 당해서 죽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네. 아니 이게 저는 이해가 네, 네.
그게 게임의 룰이에요. 나는 내가 생각하는.
어, 근데 제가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일단 슈퍼맨님께서는 일단은 의견도 안 내셨고
모르겠으니까.
그래도 의견은 있을 수 있, 있, 저희가 다 이걸 알아서 의견을 냈겠습니까? 저희 다 몰라요. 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미만이지. 근데 그거, 그거, 그거에 대한 언급을 안 하면은 진전이 없다는 말씀이에요, 저는.
아, 입장 바꿔 생각해, 생각해보세요. 진희님이 만약에 내가 계속 의심이 돼가지고 공론화 시켜서 후보에 올랐어요. 그럼 가만히 계실 거예요?
아니죠.
당연하죠.
응.
애신님은요? 가만히 안 계실 거예요.
응.
벤자민 마찬가지잖아요.
싫어요. 네.
네. 그러면 언제 이게 내일 내가 저 제물로 올라갈 수도 있는 문제예요. 그냥 네 명 올라갔으니까 일단 나는 피했다 이렇게 하고 넘어갈 일인가? 나는 잘 모르겠는데 그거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저께 내가 마이크를 보면서 했던 소리가 그 용기 있는 소수 한 명이 우리를 살렸다고 얘기하는데 왜 반대로 내가 하는 이야기는
네. 네.
용기 있는 소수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슈퍼맨님의 의견 하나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진전이 있을 수 있는 거에 지금 제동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육 일 동안 이거를 방치해 왔습니다.
아니, 마이클의 두려움을 전체 두려움으로 공명하지 말라니까요.
제 두려움이 아닙니다, 저는.
아, 그럼 이 내부는요?
아, 이
마이클의 두려움 때문에 네 분이 그냥 갑자기 교수형대로 올라가는 거라니까요.
제 두려움이 아니라 모두 말할, 말할 사람 불편한 얘기를 하신다며요.
불편한 얘기를 지금 그래서 대신 해주고 있잖아요.
아니, 저는 여기서 생각을 하는 게 슈퍼맨님이 표가 왜 십일 표인지 알겠습니다, 이제.
하.
제가 교수대 올렸지만 그 말씀은 좀 너무
왜, 아니, 예.
어, 인신공격은 안 해주셨으면 하는데.
폭력적인 것 같아요.
아, 말씀하세요.
그 말은 제가 받아들이지 않겠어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런 말은 안 하면 좋겠어요.
괜찮아요.
아, 왜냐면은 저는 슈퍼맨님을 물론 당연히 존경하고 이건 감정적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왜냐면 이거에 대해서는 모순적인 게 이미
말씀하세요. 괜찮아요.
자, 잠깐만요.
리더, 이미 리더분이 이거를 결정하셨잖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행하는 순간에 갑자기 이거를 중단한다?
아, 근데 자, 그러면은
네, 의견은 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리더의 면제권이라기보다 백곰의 면제권이라고 할게.
아니야, 나는 근데 그거도 좀 신중했으면 좋겠어.
백곰의
리더가 됐잖아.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들이 안 중요하다 뭐 이게 아니라 저 사람들이 중요하면 그 타당성이 있으면 나는 쓰는 게 맞다고 봐. 근데 만약에 그냥 첫 번째 희생자? 이거는 너무 막연해. 나중에 리더한테 정말 정말 필요한 사람이 희생이 될 수도 있잖아.
개인적으로 마이클한테 마이클이 계속해서 위협을 느꼈을 때 내가 리더로서 있을 때
어떤 결정인지 모르겠는데 두 명 살릴 거면 슬슬 뛰어야 돼요. 사 분 남았어요, 지금. 삼 분대로 줄어들었어요.
리더로 있었을 때 마이클한테 주겠다라는 약속을 한 적이 있어. 그래서 나는 그건 개인적으로 지켜야 되는 약속이자 또 내가 리더로서 한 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 노력하겠다라는 얘기를 했던 만큼 그런 면에서 나는 마이클에게 했던 약속은 지켜야 되지 않나.
그러면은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약속 약속을 선약을 한 적이 있었다.
응.
그리고 우리 셋은 어쨌든 기존에 그런 야- 약속은 한 적은 없었고 룰도 안 정해져 있었고 그것도 혼란이기는 해.
일단 나 가지고 내려와 볼게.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면제권 위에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면제권을 내어주지 않는 자신의 선택을 공개하는 걸 되게 두려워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실제로 제가 리더의 면제권을 이제 마이클한테 쓰겠다는 판단을 했을 때에도 그 부분에 되게 강한 반대가 부딪혔던 게 우리 중 누군가가 써버리면 쓰지 않은 사람이 되게 이상해질 수 있다라는 두려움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나는 근데 백곰 것도
아 근데 나도 솔직히 저것도 진짜 신중하게 해서 지금은 지금은 안 썼으면 좋겠어.
왜냐면 그렇게 되면은 착하고 나쁘고가 나뉠 수가 있는 굉장히 그리고 우리 첫 면제권 사용이야.
그건 그건 그래. 아 그래. 그- 근데 지금 방금 애신 언니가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해줬는데
이거는 어
어, 어.
이걸로 선과 악이 너무 판별이 날 수도 있을 것 같고
선과 악이 너무
선과
그러니까 선과 악으로 이렇게 나뉘는 구도가 되는 것도.
아, 그 부분은 내가 책임지고 설명을 할게.
아니 이렇게 하면 한 명도 못 살려. 시간 일 분밖에 안 남았어.
선과 악의 구도라기보다는 백곰의 면제권이라고 생각해줬으면 좋겠어.
아니면 네 개 중에 한 개의 면제권만 사용을 하겠다 이렇게 해도 될까?
응.
네, 아까 그래. 네 개, 네 개는
일단은 네 개의 면제권 중에 저희는 한 개의 면제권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아, 시간이 없어요.
살릴 거면 뛰어야 돼요. 일 분, 일 분 십 초 남았어요.
시간이 없어서 가시죠.
앞으로 있을 것에 대해서도 저희가 매번 아, 그래.
제가 다녀와서 상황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어, 리더 설명 듣는 걸로.
아이고.
세 명은 확실히 안 하실 거 맞죠?
일단 오셔서 설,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설명을 하든 안 하든 지금 시간은 흐르고 있는데 확실하죠? 잘 생각해봐야 돼요. 불순분자가 문제인지 본인의 마음이 문제인지. 뭐 어쩌면 우리 모두가 다 불순분자일 수도 있지 뭐.
없죠. 다른 사람들 못 오게. 무죄 측 근거는 요새 한창 문제가 되는 에이씨피예요. Attorney Client Privilege 문제인데, 변호사가 자기 클라이언트 비밀을 얼마나 지키게 해주느냐, 이게 요새 그 로펌들이 압수수색을 워낙 많이 당해가지고 되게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근데 이 제도라는 거를 왜 만들고 유지하고 왜 그게 전체적으로 나라가 돌아가는데 사회가 돌아가는데 유익한지를 좀 생각해 볼 필요는 있거든요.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권리는 미국 헌법에도 있고 한국 헌법에도 있습니다. 십이 조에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하도 나라에서 사람을 잡아 죽이니까. 법이 만들어지는 시기에 있는 어느 나라든 힘 있는 사람이 엉뚱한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일은 늘 있어 왔어요. 그 논리 게임에서 이 거대한 국가 권력에 맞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은 그러면 이제 독재자가 발, 발생을 하고 국가에서 너무 사람들을 못 살고 하는 일이 있으니까 변호인이라는 제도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변호인이라는 제도는 반드시 필요하다. 이 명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성립이 돼야지만 우리가 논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비밀 유지 의무가 왜 있냐? 변호사한테 내가 뭔가를 털어놨어요. 뭐 이것저것 자료 갖다 주다가 다른 사실을 알게 될 수도 있고 많이 있어요. 그러면 변호사한테 굉장히 민감한 일들도 털어놓게 된단 말이죠. 근데 내가 이 사람한테 털어놓은 얘기를 모른 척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가정이 있으면 그러면 아무도 그걸 제대로 얘기할 수 없게 되고, 그러면 변호사라는 게 결국은 내가 있는 거 다 꺼내줘도 안전하게 보호받지 못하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제도적인 결함이 발생하지 않도록 엄격한 비밀 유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이상향에 대한 가정은 정말 쓸모없는 가정입니다. 왜냐하면 이 상황이면 검찰이 일을 잘해가지고 애초부터 소녀가 유기되고 죽지 않은 걸 밝히면 되는 거거든요. 그게 현실에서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제도라는 걸 만들고 끊임없이 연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변호인 제도가 뭔가, 형사 재판에서 변호인 역할이 뭔가, 그리고 왜 변호인이 국가를 떠받치는 헌법이라는 것에 십이 조의 그 변호인 조력을 받을 권리가 들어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을 해보시면 제도의 취지를 이해하실 수 있고, 제도의 취지를 이해하실 수 있다면 이 변호사가 왜 그렇게 행동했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더 깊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벤자민님 말씀 듣고 설득돼서 반, 무죄에 투표하게 됐습니다. 변호사의 비밀 유지 의무가 왜 중요한지 자세하게 해주셔서 아, 이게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열등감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사실 아닌, 아닐 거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일단은 저는 십일 대 이로 졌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큰 열등감을 한번 네, 선물을 주셨고요. <laughs> 네, 여기서도 열등감으로 저는 살아가고 있다. 그 저는 제목을 졌어요. 변호사 아닌 서울대 법대생의 생존기라는 주제예요. 어느덧 서른을 바라보는 나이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 열등감이 엄청나게 커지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어느덧 제 친구들은 뭐 판사가 된 친구도 있었고 뭐 검사가 되는 친구도 있었고 변호사가 되는 친구도 있었고, 근데 저는 어느 순간 낙오자 내지는 뭐 패배자 이런 인식으로 살았게 된 것 같아요. 너는 서울대 법대를 졸업했는데 왜 그러고 사냐, 그런 거에 굉장히 많이 저는 좀 시선을 견뎌야 됐던 힘든 시간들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닥치는 대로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노점상도 해봤고, 예, 회사도 다녀봤고, 그때 뭐 아까 비슷한 감정을 느끼신 친구들도 있겠지만은 친구들 결혼식이나 경조사 이런 걸 못 갔어요. 거기를 갈 여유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첫 치-, 친구들의 결혼식을 많이 못 간 게 아직까지는 저한테는 굉장히 큰 그런 겁니다. 왜냐면 친구들은 너무 많이 다 잘 하고 있는데 나는 그냥 대학을 졸업한 백수 같은 생각? 여튼 그런 시선을 꽤 오랫동안 견디면서 그냥 제, 제 표현으로 책을 정말 개걸스럽게 읽었던 것 같아요. 그냥 개걸스럽게. 닥치는 대로 다 그 마음속에 생기는 열등감을 억누르기 위해서 내가 뭔가를 알아야지 이런 생각, 그리고 뭔가를 배워야지 이런 생각이 엄청 그 당시 저한테.
아무튼 뭐 그렇게 잘 했습니다. 잘 해가지고 책을 정말 많이 읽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도 사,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게 얼, 얼마나 많은데 누구나 다 자기가 해야 되는 일들, 그다음에 그 사람한테 부여된 사회적 역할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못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런 사, 그런 사회를 만들어 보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여튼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 어, 정말 좋은 기회에 저는 정치를 그래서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저한테는 열등감, 이번에는 현역이 아닌 정치인의 삶에서 저는 또 제, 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아마 백곰도 비슷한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완벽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뭔가 저한테 너무 고집스럽다고 생각이 되는 것은 만약에 그게 무너지면 제 자존감이 다 무너질 것 같은 그 이십 대를 제가 보내왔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고집스러운 것 때문에 아마 제가 당선이 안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서 그런 맥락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사과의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요.
슈퍼맨님 같은 경우에는 정치라는 이 판에서 저희가 같은 업계에 속해 있는 사람으로서 오랜 시간 봐왔고 꽤 친했고, 그럼에도 사실 슈퍼맨님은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나 개인적인 감정 같은 거를 내보이는 걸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 그 모든 과정을 얘기하고 그 과정 속에서 본인이 느꼈던 힘듦을 털어놓는 거를 저도 처음 봤다 보니까 저 역시도 사실 이십 대에 남들이 잘 선택하지 않는 길을 선택함으로써 얻는 불안정함이나 불안함 이런 것들도 되게 컸던 기억들, 되게 공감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입이 많이 되고 제 과거의 막 일들이 좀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는?
슈퍼맨 형님은 참 저희 선배거든요. 학교 선배. 그쵸. 이게 그 아주 묘한 변호사가 아닌 서울법대생. 딱 그, 그 느낌이 있거든요. 저도 뭐 선배들이 있으니까. 시작 단계에서부터 뭔가 좀 엉뚱해지는 거죠. 그 동질적인 집단 사이에서 있으면. 전혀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데. 저는 뭐 법대 나오진 않았지만 체질이 맞아서 어, 로스쿨 체제에서 변호사가 됐고, 사실 정치라는 게 훨씬 더 힘든 일이거든요. 옆에서 맞는 말만 해야 되는 변호사가 하는 일보다 훨씬 더 이제 스코프가 큰 거죠. 열정 있게 해가시는 모습이 음, 저는 되게 보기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슈퍼맨님도 사람인지라 그 주변의 peer pressure가 엄청난 거죠. 어렵습니다, 그게. 그래서 그런 개인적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아, 참 감명 깊게 와닿았습니다.
어, 안경 썼어.
갑자기 안경을 썼어?
아, 예, 벤자민입니다. 좀 불편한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음, 열등감, 어, 영어로는 sense of inferiority. 근데 어, 이제 더 이상 영어를 쓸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어, 벤자민 쇼는 끝났습니다. 자, 한국말 굉장히 잘합니다. 아, 일단은 불편한 진실, 모두가 저를 의심하고 있다.
밝혀버리.
아, 모두가 저를 의심하고 있고, 예, 제 마음속에서 벤자민은 이미 죽었고요.
와, 와 이렇게 선수를 친다고?
불순분자라고 의심을 하시니까 불순분자라는 가정하에
야, 그 전공, 전공법으로 뚫어버리네.
어, 일단 어제 낭자님이 제거되고 나서 굉장히 슬펐습니다. 근데 아, 낭자님은 분명히 거짓말을 하고 있었던 것 같지 않나요? 네, 누구나 다 불편한 진실인데 너 거짓말이지 이렇게 얘기는 못하고.
진짜 말 잘한다.
말 너무 잘하잖아.
어, 낭자는 왜, 왜 그렇게 미신적인 행동을 했을까? 낭자는 왜 불순분자의 정체를 아는 것 같은데 얘기하지 않았을까? 아, 생각을 해보신 적 있을까요? 싫어서 안 했을까요? 아니면 하지 못할 이유가 있어서 안 했을까요?
아닌 것 같아요.
뭐 아니면 하지 않을 이유가 있어서 안 했을까요? 뭐 셋 다 맞는 말일 수 있는데 낭자님은 너무나 충분히 불순분자의 정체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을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게 본인의 이익에도 부합했고 그게 다른 사람의 이익을 해치는 행동도 아니었습니다. 어, 너무 당연하게 불순분자가 있으면 간단히 색출을 하면 그만이잖아요. 불순분자 제거하면 이 게임 끝나는 건데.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네, 여러분 굉장히 크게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 이 게임은 불순분자를 제거한다고 끝나는 게임이 아닙니다. 불순분자가 여러분을 많이 제거한다고 끝나는 게임도 아닙니다. 불순분자가 마지막까지 남아있든 남아있지 않든 별로 달라질 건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불순분자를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제가 불순분자였다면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힌트입니다. 굉장히 큰 힌트죠. 불순분자가 제거되면 불순분자는 또 생겨납니다.
에이.
기존의 불순분자가 후계자를 임명합니다.
에이.
다잉 메시지와 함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정보를 그 다음 불순분자에게 물려줍니다.
음, 야.
와우, 전략, 무슨 전략이야?
대단한 사람이네.
어, 불순분자가 했던 얘기는 그거예요. 나는 아무도 죽이지 않는다. 많이 제거할 생각이 없다. 그게 내가 살고 있는 이 세계에서 내 게임의 룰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불순분자라고 의심하신다면 지금까지 행동들을 한번 곱씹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이 제거됐나요?
못하게 했지, 제거를.
야, 근데 그걸 또 논리를 만들어 왔네.
잘 가라, 벤자민.
대단하다, 논리를 만들어 왔어.
불순분자는 자신만의 기준이 있고 일부 구성원을 심판대에 올린다라는 생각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불필요한 분란을 만드는 자가 먼저 제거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실행을 했을 것 같습니다. 불순분자는 역할이 불순한 것뿐이고 주어진 일이 다른 것뿐이지 신뢰가 없거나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낭자가 약속받은 것은 무엇이었냐? 마지막 게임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룰을 다 알고 있었어.
아니, 이미 받았을 수도 있어. 그래서라도 죽여야 돼. 와, 대박이다.
어, 중요한 건 낭자가 마지막까지 살아남고 마지막까지 승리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패자가 되는 게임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 게임 자체를 여러분들이 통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공동체로서 적절한 선택을 내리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말 잘한다.
음, 말 진짜 똑똑하다니까.
음.
제가 불순분자로 의심이 된다라고 하면 빵표를 주고서 없애버리시면 되는데, 그러면 또 다른 불순분자가 생겨납니다.
아, 그래도 너보단 멍청해서 날 것 같은데.
그건 또 맞아.
그리고 여러분은 협상 테이블로 나온 불순분자를 다시는 보실 수가 없을 겁니다.
협박하는 막.
불순분자가 협박하는 거야 지금?
어, 협박하는 거야 지금.
아, 빡치네 갑자기.
나 눈물 아까워 지금. <laughs>
낭자 협박당한 거야.
잘 보냈네.
존나 열받네.
소름 소름. 살렸으면 어쩔 뻔. 진짜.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전체 공동체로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바래왔던 공동체적 가치,
아니, 공동체를 속여먹는 사람이랑 무슨 공동체의 가치를 논해.
커뮤니티 수준에 맞는 불순분자를 선택을 하실지를 고민해 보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일탈행위를 먼저 하셨으니까 확실한 일탈을 통해서 큰 혼란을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왜 사람을 왜 사람 말을 못 믿어가지고. 커뮤니티는 자신의 수준에 맞는 불순분자를 갖게 된다.
아, 결국엔 저를 매기고 간 거예요, 제가 볼 때는.